홀로 사는 사람이 아무도 모르게 쓸쓸히 죽음을 맞이하는 고독사. 이 고독사가 계속 늘면서 하루 평균 열 명가량이 고독사를 맞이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말실수를 줄이자, 또 일을 하자. 세상을 등진 지 이 주가 지난 뒤에야 발견된 삼십 대 청년의 곁에는 구직 노력이 빼곡히 적힌 공책이 남아 있었습니다.
恥の多い生涯を送ってきました。自分には人間の生活というものが見当つかないのです。
太宰、お前に言っておきたいことがある。お前は言ったな。暴力と流血の世界にいれば生きる理由が見つかるかもしれないと。
ああ、言った。言ったが、そんなこと今は。
見つからないよ。人を殺す側だろうと救う側だろうと、お前の予測を超えるものは現れない。お前の孤独を埋めるものはこの世のどこにもない。お前は永遠に闇の中をさまよう。
私はどうすればいい？
人を救う側になれ。
分かった。そうしよう。
人は自分を救済するために存在するか。確かにその通りだ。
안녕하세요. 명작 콘텐츠를 리뷰하는 콘텐츠 리뷰어 리뷰남입니다. 최근 저출산과 더불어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사회 현상이 있죠. 바로 청년 고독사입니다. 이는 청년 자살률 일 위라는 통계를 넘어서 혼자 사는 청년들의 자살이라는 점에서 사회적으로 더 큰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왜 죽어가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 사회는 어디서부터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까요? 저는 이러한 문제의 원인과 관련하여 꽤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한 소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설의 제목은 바로 인간 실격입니다. 다자이 오사무라는 일본의 한 소설가가 자살로 생을 마감하기 전 자신의 유언과 같이 남긴 한 소설이죠. 이 소설은 자신의 모든 인생에 걸쳐 한 명의 인간으로서 살아가려 발버둥 친, 그리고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인간으로서 실격을 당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이 인간 실격의 저자인 다자이 오사무라는 작가를 모티브로 한 문호스트레이독스라는 애니메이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에는 실제 작가의 이름과 동일한 다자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단순히 이능영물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다자이 오사무라는 캐릭터를 해석함에 있어 원작 소설과 꽤 다른 전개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인 작품입니다. 그리고 저는 앞서 말씀드린 이 두 개의 작품을 엮어 청년 고독사라는 사회적인 문제의 원인과 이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노력에 대해 나름의 소신을 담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인간 실격이라는 소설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당 소설의 줄거리를 짧게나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죽음을 앞둔 한 소년, 아니 한 남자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말합니다.
恥の多い生涯を送ってきました。自分には人間の生活というものが見当つかないのです。
오바 요조. 그는 국회의원인 아버지의 막내 아들로서 흔히 말해 소위 금수저라 불리는 인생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큰 문제가 하나 있죠. 사람이 무섭다. 사람이 이해가 가지를 않는다. 사실 이 같은 요조의 일종의 강박관념은 과거 요조가 당했던 사건에 기인합니다. 집안의 하녀들에게 성추행을 당하며 악한 인간의 본성을 마주했고, 국회의원인 아버지가 원하는 아들이 되기 위해 더욱 예민하게, 더욱 기민하게 자신을 꾸며내야 하는 인생이었습니다. 물론 이 같은 경험이 요조의 인생 전부를 만들어낸 것은 아닙니다. 사람을 대하는 요조의 마음속 저편에는 사람에 대한 근본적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거짓말을 하고 모두가 그런 거짓말을 암묵적으로 용인하는 사회. 요조의 관점에서는 사람들 모두가 쉽사리 이해되지 않는 일종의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도 자신의 고충을 털어놓을 수 없던 어린 소년 요조는 정상적인 인생을 연기하기 위해 나름의 방법을 찾아내게 됩니다. 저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연기하자. 그리고 그가 찾아낸 인간상은 광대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조는 가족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자신의 인간성의 결여를 보이지 않으려 무척이나 애를 씁니다. 그저 저들을 웃기기만 할 수 있다면 내 결핍이 드러나지 않을 것만 같았죠. 하지만 이는 자신의 자아와는 정반대의 삶, 사춘기를 겪고 있는 요조라는 작은 아이에게는 자기 파멸적인 결과만을 불러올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요조는 자신이 걸어온 인생 전부를 통째로 회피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아버지에게 인정받지 못했어. 나는 여자를 죽인 살인자야. 나는 인간이라는 기준에 부합하지 못해. 세간이라고 하는, 아니 이 사회가 정해놓은, 아니 오바 요조라는 한 명의 인간이 정해놓은 세계에서 그는 끊임없이 고통받게 되죠. 이에 그는 이러한 고통을 잊기 위해 술, 여자, 마약과 같은 쾌락을 쫓게 됩니다. 인간이란 무엇일까요? 나아가 인간을 정의하는 기준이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만약 그 기준이 있다면 우리는 이 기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지금부터 크게 세 가지의 키워드를 통해 이 작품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실격의 주인공인 오바 요조는 쉽게 말해 사회성이 결여된 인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자의적으로든 타의적으로든 타인의 시선을 받는 것에 대한 거부감, 그리고 타인과 자신이 다르다는 것에 대한 일종의 두려움이 내면에 크게 자리했죠. 그리고 자신의 마치 이런 괴물 같은 점이 타인에게 드러나게 된다면 무리에서 배척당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광대라는 가면을 쓰고 타인을 위해 일종의 가면극을 펼치기에 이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를 생각해봅니다. 우리는 아마 오바 요조와 같이 극단적으로 누군가를 위해 마치 연기를 하듯 인생을 살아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와의 공통점이 없지는 않습니다. 난 기준에 미치지 못한 인간이다 라는 일종의 자기 파멸적인 패배감입니다. 그리고 이는 한국과 같은 비교의 나라에서 누군가를 단정짓기에 아주 좋은 명분이 되죠. 적어도 인서울대학은 나와야 한다. 적어도 정규직은 되어야 한다. 적어도 몇 살에 결혼을 해야 한다. 적어도 그리고 이와 같은 적어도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인간은 사회적인 기준에 의해 인간으로서 실격이라는 일종의 딱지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많은 청년들은 대한민국에서 한 명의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 사회가 정해놓은 인간이 되기 위한 죽음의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간을 설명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인간이기에 실격되지 않았죠? 인간 실격이라는 작품 속에서 요조는 계속해서 자신 안에 있는 괴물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이 괴물은 평소에는 보이지 않다가 특정한 상황에서만 그에게 등장합니다. 어떤 상황일까요? 자기 혐오, 자기 연민의 순간입니다. 요조는 이윽고 긴 방황을 끝내고 한 여자에게 정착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물론 그녀에게는 어린 여자아이가 있지만 요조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 처음으로 인간답게 살겠다라며 자신의 의지로 선택한 관계였기 때문이죠. 또한 아버지의 말을 나름이나마 기억해내 자신의 힘으로 돈도 벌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제로 그는 진심으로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침내 자신이 한 명의 인간이 된 것 같았죠. 하지만 어느 날 자신이 딸처럼 생각하던 아이가 묻습니다.
しげこ、本当のお父ちゃんが欲しいんだ。
え？
お父ちゃん、女の人を殺したの？
그리고 그는 이전까지 그의 삶에서 모습을 감추던 괴물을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됩니다. 겁쟁이는 행복마저도 두려워하는 법입니다. 라는 소설 속의 대사처럼 그의 인생을 쥐고 흔드는 일종의 자기 혐오가 다시금 고개를 내밀은 것이죠. 사실 요조는 여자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세간에 불거진 일종의 오해가 그리고 그의 피해 망상이 스스로를 마치 살인자로 느끼게끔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요조는 도망칩니다. 그의 앞에 주어진 행복에서도 그가 감당해야 할 책임 앞에서도. 인간 실격이라는 작품에서 자기 혐오, 자기 연민이라는 키워드는 작품 전체를 관통하는 메시지입니다. 무구한 신뢰심은 죄의 원천입니까? 무저항은 죄입니까? 극중 오바 요조는 신에게 자주 묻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은 보통 자신의 한계를 느끼는 순간에서 그의 자조적인 연민을 극대화하는 장치로서 소비됩니다. 절망으로 가득 찬 한 인생에 불쾌한 변명을 늘어놓은 하나의 일기장을 보는 듯한 이유가 아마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 왜 하나의 문제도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지? 왜 책임은 회피하면서 행복은 누리려 하지? 라는 화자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도 적잖이 이해가 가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같은 부분에서 청년 고독사의 근본적인 이유를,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지향점의 방향을 나름대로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오바 요조와 다자이 오사무, 그리고 오늘날 자살에 이르는 많은 청년들은 자신만의 이유를 찾지 않았습니다. 아니, 찾지 못했다고 봐야 합니다. 인트로 부분에서 짧게 말씀드렸던 문호스트레이독스라는 애니메이션의 다자이 오사무라는 캐릭터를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자이 오사무는 마피아에서 탐정사 직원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는 사람을 죽이는 일에서 사람을 살리는 일로 변화된 꽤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그는 왜 이런 선택을 한 것일까요? 사실 어린 다자이는 천재였습니다. 소설 속 오바 요조와는 결이 다른 캐릭터죠. 그는 인간 자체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일종의 호기심이 더 컸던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러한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인간 본연의 욕망을 가장 가까이서 보고 싶어 했죠. 그래서 마피아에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는 스스로를 인간으로서 실격이라 생각하는 요조가 한 명의 인간이 되기 위해 다양한 방면에서 노력했던 것과 같은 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선택은 달랐죠. 달랐기에 두 인생은 다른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뭐가 달랐을까요? 요조는 타인의 기준을, 다자이는 자신의 기준을 따랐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조의 시선에서 인간이란 국회의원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자는 형의 만류에도 대단한 화가가 되지 않는 한 못 돌아간다며 자신에 대한 연민이 많은 사람치고 이상하리만치 높은 기준을 세우며 살아갑니다. 사실 의아한 대목입니다. 그의 인생을 살펴본 우리들로서는 그가 진정으로 대단한 화가가 되기 위해 노력했는가? 라는 질문에 그리 긍정적인 답을 주기가 좀 힘듭니다. 화가로서의 노력은커녕 자신의 엄격한 잣대와 매일같이 싸우며 술과 여자로 하룻밤을 잊기 위한 일종의 자기 도피적 행위밖에 하지 않았어요. 애초에 그는 대단한 화가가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노력한 것이 있다면 한 명의 정상적인 인간으로서 타인과 연결되기 위해 더 큰 노력을 쏟았습니다. 사실 그는 그저 한 명의 인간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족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진정으로 행복하다고 느낀 순간들은 삶에서 누군가와 연결되었을 때였거든요. 인간 같지 않은 자신이 광대라는 가면을 쓰지 않고도 누군가와 진정으로 연결될 수 있구나, 그렇게 느꼈을 때 그때 요조는 진심으로 행복해했습니다. 그리고 요조는 이를 인정해야 했습니다. 나의 행복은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인생이라고. 이게 바로 인간답게 사는 삶이라고. 그리고 다른 것이 아니라 이를 지켜내기 위해 내 힘을 써야 하는 거라고. 더 이상 문제에서 도망치면 안 되는 거라고. 하지만 요조는 이를 인지하지 못했고 스스로에 대한 자기 연민과 혐오로 인해 그의 인생은 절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반면 다자이는 달랐습니다. 태생적으로 천재적인 면을 간과할 수는 없지만 그에게 있어 인생의 동기란 지극히 주관적이며 개인적이었습니다. 바로 친구의 유언이었죠. 물론 저는 방 안에 홀로 틀어박혀 죽음을 두고 처절한 투쟁을 벌이는 이들에게 친구의 유언이 있으니 살아라 라는 허무맹랑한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저 상관없다는 겁니다. 사회에서 당신을 뭐라 부르든 당신이 아주 소박하지만 그것에 모든 마음을 쏟을 수 있다면 그것 나름대로도 인생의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자이는 매일 자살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소중했던 친구의 유언을 눈앞에서 듣고 그에 따라 자신의 인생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이왕이면 사람을 살리는 쪽이 되라 라는 친구의 진심 어린 조언을 무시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에게 있어 하나뿐인 친구의 유언은 마피아의 차기 임원 자리뿐만 아니라 거대한 사회적인 명예도 전부 상관없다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다자이는 친구의 유언을 따라 사람을 살리는 일에 남은 인생을 바치죠. 여러분은 왜 인생을 살아가시나요? 우러러받는 한 명의 인간이 되기 위해, 대단한 업적을 이뤄 떵떵거리며 살기 위해, 좋은 가정을 꾸려 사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 나의 재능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 사회에서 적당히 정해놓은 이유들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정해놓은 사소한 이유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 당신만의 아주 작은 이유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이유를 향해 아주 조금씩 나아가 보세요. 그리고 살아가세요. 그 인생이 의미가 있다고 느껴지게.
그뿐입니다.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지만 그것이 존재 이유는 아니라고 합니다. 모두가 가는 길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손에 있는 나침반을 따라 나아가세요. 그 누구도 당신을 실격시킬 수 없고 당신만이 유일한 선장입니다. 네, 지금부터 닻을 올리고 방향대를 잡으세요. 멋진 항해가 시작될 겁니다.